안녕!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브지에서 식스지로? 어, 식스지라고 읽는 거 맞나요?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laughs> 거기다가 MWC 이공이사까지 개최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행사에서 삼성전자가 갤럭시 링을 첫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파이브지 테마와 갤럭시 링 테마에 대해서 알아보고 관련주까지 체크해보는 영상 준비해보았어요. 시청하시기 전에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뭐 이것저것 뉴스가 많아서 함께 묶어서 설명을 좀 해보자면, 최근의 이슈는 세계 최대 이동통신사 모바일 월드 콩그레스 MWC 이공이사가 오늘 이십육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바르셀로나에서 개막한다고 해요. 이 엠더블유씨에서는 파이브지와 식스지 그리고 사물인터넷 등 다양한 무선통신 기술은 물론이고 에이아이와 모빌리티 그리고 핀테크까지 다양한 최첨단 기술들과 미래 트렌드를 선보이는 자리라고 해요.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클라우드, 엔비디아 등 에이아이 관련 기업과 세계통신사와 함께 에스케이티, 케이티, 삼성전자를 포함한 국내 대기업과 스타트업들도 지금 참가 중인 상황이라고 합니다. 또 이 MWC 이공이사에서는 삼성전자가 갤럭시 링을 처음으로 공개했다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이슈들로 파이브지 테마라든지 갤럭시 링 테마의 관련주들이 상승할 자리를 빠르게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면 지금부터 파이브지 관련주와 갤럭시 링 테마에 무슨 종목들이 있는지 차트 함께 살펴볼게요.
우선 현재 자리부터 상승할 자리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는 파이브지 관련주 첫 번째 종목은 에이스테크입니다. 최근을 기준으로 보면은 이 천팔백 원대를 지지를 해주면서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천팔백 원을 기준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상승을 시도했던 것으로 보아서는 천팔백 원을 시작 가격으로 해서 매집이 진행된 점이 보이고, 현재 자리 같은 경우에는 사십 선과 최근에 상한가 종가인 이천육백 원 선을 지지해주면서 주가가 상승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자리부터 상승을 한다면 일 차로는 삼천오백팔십 원대까지 상승할 수 있어 보이고, 이 차로는 어, 사천이백 원대까지도 상승이 가능해 보이니까 목표가 체크해보시면서 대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보시면 되고, 사천이백 원대를 돌파를 해줄 때 힘이 강하게 실린다면 전 고점이 사천구백구십오 원 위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어, 현재 구간부터 계속 서서히 수급이 들어오는 것으로 보아서는 지속적으로 체크해봐도 될 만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이탈 라인 짧게 가져가시면서 대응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기가레인입니다. 전체적으로 차트를 보면은 최근에는 이제 천백 원대의 저점을 만든 뒤에 박스를 그리면서 횡보를 해준 모습인데요. 지속적으로 지금 현재 구간에서는 천사백 원 선에서 물량 매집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여요. 현재 자리는 이 단기 이평선들이 하락을 멈추고 이제는 매집이 진행됐던 천사백 원의 가격에서 계속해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추세가 하락을 멈춘 모양으로 보아서는 현재 자리부터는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올 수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는 이 종목이 상승한 다음에 현재 구간부터 일 차로는 천오백 원 선까지 상승이 가능해 보이고, 이 차로는 천칠백 원대까지도 상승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지와 저항만 놓고 보셔도 대응해 볼 만한 자리다 라고 생각하니까 목표가 체크해보세요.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옵티코어입니다. 상장 후에 이렇게 쭉 추세가 하락을 이어오던 중 작년 시월 달부터는 하락을 멈추고 횡보 중인 모습인데요. 두 차례 같은 구간이었던 천사백 원대를 밟고 상한가를 두 차례나 만들어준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현재 구간 또한 상한가를 만들어 주었던 시작 가격인 천사백 원을 또 깨지 않으려고 양봉으로 마감해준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현재 자리부터 상승한다면 일 차로는 천육백 원대까지 상승이 가능해 보이고 이 차로는 천칠백 원에서 이천이백 원대까지도 상승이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천칠백 원을 돌파할 때 큰 힘이 실리는지를 잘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차로는 천육백 원 선, 이 차로는 천칠백 원, 그 위로 간다면 이천이백 원대까지도 도달이 가능해 보입니다. 이 천칠백 원을 돌파해줄 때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올라와 준다면 전 고점이 이천이백 원대까지도 도달할 수 있겠다라는 점을 잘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동안 또 이슈를 받을 수 있어 보이는 갤럭시 링 테마의 관련주인 딱 한 종목만 뽑아보았어요. 바로 지니틱스인데요. 최근 이월달 상한가가 나온 이후에 지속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하락하는 모양으로 움직이다가 현재 자리는 작년 이월달에 상한가 종가 가격이죠. 이 이천 원대를 돌파해주면서 힘이 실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수급의 동향을 살펴보아서는 현재 구간에서도 아직까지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작년 구월달에 장대 음봉의 가격까지 오늘의 종가로 건드려주면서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너무나 매력적이어 보이는데요. 현재 자리부터 이 종목도 상승을 한다면 일 차로는 이천육백 원까지, 다음 이 차로는 삼천 원 위까지도 상승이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지니틱스도 지금 현재 이슈를 보유한 만큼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시점부터 지속적으로 이슈 받을 수 있는 파이브지 관련주와 갤럭시 테마의 관련주까지 알아보고 차트까지 함께 보았는데요. 우수한 개별 종목들도 정말 많지만 시장의 이슈를 미리미리 알고 밑에서부터 여유롭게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을 미리 알고 있다면 큰 수익을 여유롭게 가져가면서 공부도 해볼 수 있겠죠. 혼자서는 주식이 힘들다, 차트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다, 장 시작 딱 십 분 동안만 짧게 매매를 깔끔하게 하고 싶다, 딱 장 마감 시간 십 분만 투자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직장인들을 위해서 믿지윤 차트 트레이딩 멤버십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